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고 신소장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앞전에 저희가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반도 유보라.
네네. 유보라 더 크레스트.
네. 참 요즘에 이름이 너무 깁니다. 네.
아, 네.
여기는 샘플하우스인데요. 사전 점검 전에 저희가 샘플하우스를 먼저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네.
타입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오구 B타입이에요.
네.
일단은 여기서는 전용 면적은 열여덟 평이고요.
네.
오피스텔이라서 이제 아파트보다는 조금 서비스 면적이 없어서 작은 편인데 아담하고 아늑해서 신혼부부나 이렇게 혼자 살기에는 딱 좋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내부를 안내를 해주세요.
네, <laughs> 들어오세요.
네.
일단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아,
띄움 시공을 해놔서 밑에는 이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는 수납이 다 잘 될 수 있도록 해놨어요.
네. 여기 밑에가 이렇게 또 튀어져 있어서, 예, 그렇죠.
네. 네네네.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거는 이제 안쪽으로 몰아넣으시면 거-, 현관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어, 네네. 그리고 이렇게 전면 거울이고요.
네. 전신 거울 있고요.
그 다음에, 아, 공용 욕실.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제 공용 욕실. 네. 욕조가 있어서 뭐 반신욕 하실 분들은 좋겠죠?
네.
<laughs> 그리고 여기는 바로 앞에 작은 방이 있고요.
네.
작은 방에 이렇게 붙박이 장은 기본 옵션으로 돼 있어서 별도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데요.
아, 기본 옵션이에요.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여기는 샘플하우스라서 지금은 이제 시행사에서 다 이렇게 옵션이 이렇게 침대라든지 컴퓨터 이런 건 모형으로 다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네. 네.
근데 나중에 들어오실 분들은 이렇게 해놓고 살면 참 좋, 좋을 것 같아요.
창도 되게 크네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이십삼 층이거든요.
네.
근데 생, 네네.
이십삼 층에 있다가 전망을 한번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
아, 여기는, 아, 세탁실, 예, 건조기하고, 어, 네.
네, 직렬로 이렇게 해서 건조기랑 세탁기를 그냥 한꺼번에 쓰실 수 있고, 이렇게 딱 감추니까 깔끔해요.
네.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있는데요.
주방이 너무 예쁘네요.
네, 디귿자형 뭐 주방에 개수대가 이제 거실하고 이렇게 마주 볼 수 있어서 요즘은 요리하면서 이렇게 뭐 아이들 봐도 되고 남편하고 얘기할 수 있고 <laughs> 이제 그런 장점이 좀 있어요.
네. 아, 이 층으로. 네.
<laughs>
어, 어, 좋네요.
이쁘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깔끔하게 삼, 사인용 소파가 이제 딱 아늑하게 들어가고요.
네. 아, 창문이 여기 한쪽만 있는 게 아니고 작은 창이 여기 하나가 더 있으니까 양창형으로 돼 있으니까 환기시키기 너무 좋겠습니다.
네, 양쪽에. 네, 확 맞아요. <laughs> 샤시도 좋은 거 쓰셨나 봐요.
네. 그러니까요.
들어왔는데 훈훈하더라고요. <laughs>
네네. 자, 드디어 와,
여기가 이십삼 층인데 지금 저 끝에까지 저기가 궁인가? 저쪽에 있는 데까지 지금 다 보이거든요.
어, 완전히 뻥 뚫렸네요.
여기가 최고 층수는 사십오 층까지 있다고 하는데 굳이 뭐 이십삼 층 정도만 돼도 이제 충분히 살 수 있겠어요.
와, 네, 네네,
<laughs> 일단 방이 두 개 있는 투룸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화장실도 이제 안방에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제 두 개.
근데 여기가 샘플 하우스긴 하지만 실제 내부기 때문에 모델하우스가 아닙니다.
네네.
좀 헷갈리시, 예, 헷갈리시면 안 돼요.
모델하우스 아니에요. 네, 정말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셔서 아, 다 살고 싶을 정도예요.
<laughs> 와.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네.
화장대가 조그만하게 있고요. 여기 안쪽에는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붙박이장 대신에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옷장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아,
되게 수납력이 알찬 것 같아요.
거의 아파트네요.
그죠?
그냥.
<laughs> 여기는 이제 안방.
그리고 독립 샤워 부스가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네. 요즘 오피스텔이라고 하는데 이게 오피스텔이 거의 아파트급으로 나오기 때문에 너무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러게요.
네.
여기 시세는 어떻게 됩니까?
아, 지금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A타입, B타입이 있는데 매매가는 사억 천오백에 분양을 했고요.
오구 타입. 네. 네. 네.
현재는 마이너스 피가 뭐 한 사천, 오천 이렇게 좀 형성이 돼 있어요.
아,
근데 전세가가 너무 좋아서요.
네네.
전세가는 이억에 지금 형성이 돼 있고, 네, 정말 싸죠.
이억이요? 어, 너무 괜찮아요. 네네.
<laughs> 그래서 뭐 이억에 돼 있으니까 뭐 혼자 사실 분, 둘이 사실 분 이렇게 요즘 문의가 좀 있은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월세는 천에 구십.
천에 구십.
네.
네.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는 다음 타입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여기는 팔십사 에이 타입.
A타입. 네.
네. 내부를 저희가 왔는데요.
네, 맞아요.
네. 입구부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여기도 아까 오구 B타입처럼 띄움 시공이 된 신발장 아래 현관이 그렇고요.
네. 어, 네. 이렇게 있으면 편하죠.
여기는 신발장 수납이 굉장히 좋네요.
아, 끝에까지 다 있네.
예, 신발장이 한 칸 한 칸 이렇게 층층이 다 있어서 다양한 신발, 뭐 아이들 신발부터 해서 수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어, 네네. 어,
특히 여성분들은 신발 많은 거 아시죠?
네네. 엄청 많죠?
<laughs> 종류별로 있잖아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아, 여성 가족분들 많으신 분들은 정말 대박이죠.
와, 이렇게 끝에까지 전체가 다 있으니까, 어, 네.
신발장 아니더라도 요즘은 이렇게 수납형이 좋으면 상자 상자 해가지고 정리하기가 진짜 좋아요.
네네. 네.
그리고 여기는 제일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여기도 기본적으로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돼 있고,
음,
요즘 뭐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 네, <laughs> 다 있는 구조고, 아이들, 자녀들 방으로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완전 방마다 다 있네. 네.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욕조가 있는, 예, 거실, 공용 욕실.
바로 맞은편에 거실 욕실 있어요. 네. 그리고 조금 안으로 들어가시면 여긴 방이 세 개거든요. 화장실 두 개에.
아, 판상형 구조네.
그러니까 아파트로 따지면 이제 예, 판상형 포베이 구조고요.
네, 포베이.
서른세 평 보시면 돼요.
와,
여기는 예쁘게 서재로 꾸며두셨더라고요. <laughs> 네.
어, 그렇네요. 오, 뒤에 보면 창이요.
네. 네, 네.
와, 전체 창이 굉장히 큽니다. 거의 통창 수준인데요?
맞아요. 이중 분할창으로 해두셨는지 이렇게 열고 또 한 번 요만큼만 열 수 있어요.
네. 와, 잠시만요. 야, 저 앞에 보이는 게 뭡니까?
<laughs> 저기가 저쪽에 보이는 게 아, 수변공원이죠.
아니, 이 앞에 이 공원이. 와,
수변공원하고 단독주택들이 이렇게 앞쪽엔 형성이 돼 있고 저 뒤로는 뭐 아파트 단지부터 해서 삼성도 보이실 거예요.
아, 네, 보이네요, 바로.
네, 진짜 가깝죠? <laughs>
야, 작은 방도 이렇게 통창으로 돼 있으니까 개방감도 엄청납니다.
햇볕 정말 잘 들어오겠어요. 또 여기는 거실인데요.
우와.
아니, 거실을 이렇게 해놓은 샘플하우스를 본 적이 없어요.
이야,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셨다, 그죠?
네.
아니, 소파를 이렇게 해놓는 거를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야, 이거는 나중에 이제 여기에 그 입주하시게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laughs> 네네.
참고해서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정말 구조가 좋네요.
네, 맞아요. 아, 이 구조는 저도 생각하지 못했는데 요즘은 굳이 티비를 잘 안 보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여기에 티비 놓고 반대편에 뭐 소파 놓고 이렇게 할 텐데, 야, 이 구조 되게 괜찮네요.
네. 네, 맞아요. 기본형으로. 맞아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놓고 요즘은 뭐 다 태블릿 피씨, 핸드폰, 뭐, 뭐 스테-, 엘지 스탠바이미 뭐 이런 걸로 보잖아요.
네. <laughs> 네, 그다음에
<laughs> 바로 맞은편에는 주방이 대면형 주방으로 있고요.
네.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이렇게 해놓고 또 사 인 가족이면은 요렇게 식탁을 또 낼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네네.
그리고 뭐 냉장고는 요즘 더 다 비스포크가 유행이긴 한데 김치 냉장고까지 뭐 이렇게 다 할 두 대는 넉넉하고요.
아, 어, 네네.
이쪽에 수납 공간도 충분하네요.
충분하네요.
충분해요. <laughs> 뭐 김치 냉장고부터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네네.
냉장고. 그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있고,
다용도실이 안쪽에 있어서 주방 동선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건조기까지 이 단으로.
네네.
아, 그리고 여기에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창문이 있고,
음, 세제. 세제 같은 거는 여기다가 선반 짜서 올려두시면 좋죠.
네. 어, 좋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쿡탑이나 이런 오븐도 있고요.
네네. 오 분. 주방에 창문이 되게 커요. 그래서 뭐 요리할 때는 아무래도 환기 시스템 중요하잖아요.
주방창도 있- 네.
<laughs>
고급스러운 주방.
맞아요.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안방 창문 보세요. <laughs> 안방 창이 그냥 광활하네요.
와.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이런 그 통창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아, 저도 그래요. 햇볕 잘 들어오고 환기 잘 되고.
안방에 보시면 수변공원 view가 바로 나옵니다. 와.
여기에 뭐 자전거 도로부터 시작해서 아이들 산책하고 반려동물 산책하고 그런 거 정말 많이 하세요.
네. 네.
날씨 조금만 풀리면.
아, 대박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들어가시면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요.
아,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아예 분리를 딱 해놔서 너무 깔끔해요.
어. 그리고 안쪽으로, 아,
안방 욕실, 네, 샤워 부스까지 해서 공간 넉넉하고요.
네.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달아놨고요. 드레스룸에도 창문이 크니까 뭐 옷에 곰팡이 쓸 일 없겠죠?
네.
<laughs>
드레스룸 공간도 넉넉합니다.
맞아요.
대표님, 여기 시세는 어떻게 됩니까?
아, 이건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네.
팔십사 에이나 팔십사 비 타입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아, 분양가가 조금 높았습니다. 오억 구천팔백이었는데요.
아, 네네.
지금은 현재 최저가 마이너스 일억까지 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사억 후반대나 오억 초반대에서 매매로 가져오실 수 있고요.
네. 와, 네, 괜찮네요.
<laughs> 네네네. 그리고 이거는 전세가는 지금 이억 오천에 형성되어, 네, 입주할 때는 물량이 좀 많아서 좀 전세 시세가 저렴하게 시작을 해요.
<laughs> 이억 오천이요? 네.
그래서 현재 시세는 이억 오천부터 시작이고요.
음, 네.
월세는 천에 백십만 원, 천에 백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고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관심 있는 분들 빨리 연락 주세요.
네.
전세나 월세 정말 메리트가 있네요.
맞아요.
네네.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적기고 타이밍이니까 주...
네, 매매가 같은 경우도 지금 마이너스 피 한 일억 정도면 매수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어, 너무 좋죠. <laughs>
저희 빨리 B타입으로 가보시죠.
전화 주세요. <laughs>
네. 네, 저희는 팔십사 B타입 내부로 왔습니다.
B타입. 네. 맞습니다. <laughs>
이쪽에는 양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네요.
그러게요.
신발장이.
전신 거울이 이제 신발장 앞에 있고 양쪽으로 이제 신발 수납 공간이 다 돼 있어요.
아, 네네. 네. 어, 그리고, 어,
그럼 양쪽에 다 띄움 시공이 돼 있겠죠? <laughs> 네, 또 하나하나 보시면 여기도 층층이 신발 수납 많은 양을 할 수 있어요.
네.
여기도
네.
아, 특히 이제 다자녀이신 분들은 아, 이 정도면 충분해요.
아, 뭐, 충분하네요. 이 정도면. 네.
애들 많아도.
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면에는 이제 작은 방이 먼저 보이고요.
아, 작은 방이 먼저 보이네요.
여기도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있고요.
네.
어린 자녀부터 중고등학생, 사춘기 자녀들까지 방 꾸며주기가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욕조가 있는 거실 욕실이고요.
네. 공용.
예예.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작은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먼저 보이네요.
아, 팬트리가 있네요. 어우, 팬트리도 뭐
네네. 잔짐부터 뭐 식자재까지 다 보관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파트 팔십사 타입에 있는 그 팬트리랑 거의 동일하네요.
네, 맞아요. <laughs> 그 여기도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어,
일단은 반도유보라더크레스트는 일단 채광이 좋은 남향 배치에다가 창이 일단 다 크니까 작은 방이든 뭐 안방이든 거실이든 창이 이게 통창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너무 좋다. 음, 개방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답답함이 별로 없죠.
네.
거실까지 오시면요, 주방하고 거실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아까 A타입하고는 조금 구조가 이제 여기서 다른 것 같아요.
네. 아, 아, 여기서 틀려지는구나.
<laughs> 네네. 주방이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구조라서
네. 그리고,
요런 이제 아일랜드 장 밑에는 이제 밥솥부터 해서 이제 여기도 수납 공간을 활용을 할 수 있고요.
네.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은 직렬로 이제 건조기랑 세탁기 놓고 분리수거함 놓고 뭐 세제 같은 거를 다용도로 놓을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아, 네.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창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네. 개수대 진짜 큰 것 같아요.
네, 개수대도 이 안에가 깊어요.
<laughs> 진짜 커요. 네. 여기 밑에 이제 식기세척기까지 여기는 옵션으로 하신 것 같아요.
식세기. 아, 식세기가 있구나.
예, 식세기까지. 음. 요즘 냉장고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비스포크.
어, 좋네요, 진짜.
<laughs> 요즘 냉장고 좋더라고요.
<laughs>
<laughs>
자, 그다음에,
쭉 오시면 아까랑 이제 여기가 기본적인 저희가 소파 놓고 티비 놓고 이런 이제 안정적인 <laughs> 맞아 맞아요.
아, 그쵸, 그쵸. 이게 기본적인 구조죠, 그쵸.
이게 기본 구조인 것 같아요.
어,
소파를 코너 소파를 놓고 티비 하나 놓고 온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티비 보고 하는 게,
네. 여기도 이제 통창 수준으로 돼 있어서, 어, 정말 개방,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네. 저요 여기, 여기서 삼성이 정말 잘 보이거든요. 저기가 삼성 반도체 공장이에요.
예.
이렇게 직주 근접이죠. 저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laughs> 맞아요.
정말 직주 근접이네요. 이게 직주 근접입니다.
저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 월세 살든 전세 살든 아니면 하나 사서 살든 <laughs> 그건 좋아요.
네. 네. 출퇴근하시기 너무 좋네요.
아, 주차도 걱정 없습니다.
네.
여기가 안방이고요.
자, 어우,
여기도 우드톤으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되게 아늑한 느낌이 드네요.
예.
조명을 이렇게 예쁘게 해두셔서. 여기도 드레스룸은 이렇게 슬라이드 문으로 해서 투명하게 보이면서도 공간을 분리해서, 예, 공간 차지 안 하고, 맞죠?
여단위보다 이렇게 드레스룸을 슬라이딩 도어로 하니까 고급스럽고 너무 좋아요. 공간 차지도 안 하고.
예, 맞아요.
와.
양쪽으로 다 드레스룸 해서 다 넉넉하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요.
예. 아, 그리고 이 위에 공기청정 시스템이 또 돼 있네요, 이렇게.
그러게요. 예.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 욕실.
아, 안방 욕실. 대표님, 앞서서 A타입 소개할 때 시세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B타입과 A타입의 약간의 차이는 있죠, 시세.
네. 네. 어, 여기는 그냥 이제 타입도 그렇고 층, 그 동하고 층하고 또 다르잖아요.
네.
그런 거에서 조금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평균적인 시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평균적인 시세.
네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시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맞아요.
어, 물론 이제 매매를 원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전세나 또 월세 찾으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어, 내부 그 타입 보여드리고 자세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네. 여기가 준공이 이십오 년 삼월이에요.
네. 네.
그 이제 따뜻한 이제 봄이잖아요.
네네. 얼마 안 남았네요.
네, <laughs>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내일부터는 또 사전 점검이고. 그래서 아마 봄에 이사 많이 하실 때 이게 저렴한 매물이 많으니까 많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